어, 캠핑 가서 잘 놀고 왔고요. 이제 무얼 하면 좋을까? 이온이 전화를 받아줍니다. 철식이 학교 가서 친구 좀 사귀고 오라고 하고 <laughs> 한식이는 춤추는 중. 음악 소리 들리세요? 아, 되게 작게 들리는구나. 나중에 댄서로 키울까? 근데 댄서라는 직업군이 심즈 안에서 없죠? 안에서 놀기? 잠깐만. <laughs> 그거 말고요. 전부 판매하기 해주고. 이호는 파리에 관해 흥미로운 가십을 털어놨습니다. 어, 철식이가 오면요. 아니야, 아니야. 노예가 어, 일단 이거 하고 우리 또 곰탱이가 기분이 안 좋은가 봐요. <laughs> 말을 좀 걸어주겠습니다. 어, 뭐야. 여러분 저 소리가 이상해요. 됐나? 멍 해봐, 멍.
Ringoya.
어, 한다.
Ospanoy.
이온이 뭐야? 철식이가 학교 컴퓨터를 해킹하려는 현장을 적발했어요. 어, 그애에게 벌해주세요. 학교 컴퓨터를 왜 해킹을... <laughs> 철식아, 집에 와서 혼나야겠다. 너 도대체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 거야? 뭐지?
<laughs> Bimba Majib.
귀여워. 기분 좀 나아졌니? 놀아줄까?
Naya. Uh, Refsig.
응?
Uh,
아니야?
Dukna. Skipabora.
<laughs> 어, 아닌가 봐.
Huh?
어? 어디 가는 거지? 화장실? 물 먹으러 가니? 아이고, 배고파. 오, 집사님이 챙겨주시는데요? 웬일이지? 아, 이거 테이블이 없어서 그동안 못 챙겨주셨나? 여기 맛있는 과자 하나요.
Haha.
어?
Zoo.
<laughs> 아니, 어째서요?
Whoa, no say.
왜 꺼내달라고 한 거야, 한식아? 너 거기서 그래, 뭐 먹으면 되는데. 안 되겠다. 일로 와. 이거 먹어. 내가 이렇게 줄게, 그냥. 왔다. 철식이 이 녀석. 어, 철식이 근데 관리 좀 해줄게요. 철식이가 A 등급의 학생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위생 다음에 에너지, 허기, 재미 이 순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애플파이 이거 하나 만들어 볼까요? 철식이는, 아, 철식이래. <laughs> 로에는 왜 이렇게 요리 레벨이 높은 거지? 응? 뭐야, 뭐야. 이게 뭐예요? 춤 때문에, 아, 춤 때문에 우울해? 춤을 멈추지 않으면 울어버릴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리 와. 자자. 이리 오세요. 잠자기. 찹찹, 찹찹.
Mm. Huh.
애플파이 만드는 중.
Ha. Chima Parstoob.
딴 생각 좀 해주고.
Ooh, yep. Yeah.
근데 밖에 비가 와서 저 반죽으로 수제비 <laughs> 만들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 우와. 오, 이건 진짜 맛있겠는데요? 있어봐. 한식이 배 안 고프니? 철식이 배고프다. 일로와 일로와. 춤추지 말고 <laughs> 이거 먹어. 먹고 수수도 깨워서 먹으라고 할게요. 보통이네. 근데 보통인데도 되게 맛있어 보여요. 집에 음식은 많긴 하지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왜 그래요? <laughs> 어? 다들 먹다가 뭐지? 아, 둘이 대화하려고?
Namil.
응. 학교 갔다 와서 아직 인사를 안 했나 보다. 엄마 자리 제가 좀 앉을게요.
All right.
<laughs>
Lenargamibi Shui Bao. Ugnate Unga. Tariq B. Ralph Illinois.
큐티야. 큐티 배고프면 이거 먹어. 또 어디 가는 거지?
Burba Chalif.
애들이 근데 음식을 들고 너무 왔다 갔다 움직인다.
Hispaniba Pator. Hapjam Abaveen. From Bunda.
다 먹었네요. 와, 됐다. 새벽 네 시.
Suevo, you Norg?
드디어 숙제를 할 짬이 났습니다. 저거 분수 같은 거 구경도 할 수 있나요? 안 되나? 아, 안 되는구나.
Uh-huh. Arfin? Kabura. Clafete Brenatu.
뭔가 지금까지 심들 중에 가장 청소년답다는 거?
Serpino Revo? Muchi Peachy.
저도 공감합니다. 확실히 좀 어려 보여요.
Dogro.
<laughs> 학생 같아, 학생.
Yorko Zul. And Tamf Markusip.
Aha!
Senso Quink. Croaky Hartub. Gun Niba.
뭔가 귀엽다. 수수의 약간 귀여운 그런 모습을, 아! <laughs> 아니, 깜짝아. 왜 이렇게 됐어요? 잠깐만요. 그 간식이 나 갖고 있지 않나? 없나? 어, 사러 가야 되나? 어, 헉, 없나? 하나도 없나? 하나도 없다고? 갔다 올게. 우리 큐티. 약 사올게. 기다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많이 사왔어. 먹자. 뭐지? 회사에서 전화 온다. <laughs> 낚시 회사에서 전화 온다. 빨리 가. 수수야.
Haha, Sul Sul.
어, 오늘 러브데이네? 왜 약을 안 주시는 거예요? 됐다.
Froshun.
이거 먹고 다시 돌아오렴. <laughs> 돌아왔어. 다행이다. 날씨 좋은데 산책 갈까? 어, 사랑스럽게 안아주기 한번 하고, 그냥 간식도 주고,
Kinkuya. Ah! <laughs> Bastoiba.
산책 가자. 긴 산책하고 오세요.
Derfna.
Yips.
철식이는, 아이고, 동생이랑 놀아주고 있어요.
Yips, Boda!
어, 아이를 싫어하는데 이상하죠? <laughs> 이상하다.
Whoa, Yips! Uh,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썸네일이다. 허! 너무 귀여워요. 이 공둥이에 있는 사자마저. 완벽해. 찰칵. 찰칵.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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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laughs>
Queen, Dodavep, oh, Cubepa.
짜증난다. <laughs> 아니, 숙제는 다 했니? 어, 뭐야, 너 숙제 어디 놔뒀어? 어, 숙제 아직 안 했어. 미안해. 어떡하지? 한 시간 만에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좀 정리해줄게요. 오빠를 뺏어가서 미안하다. 어? 되게 성의 있네, 이 로봇. 어? 끝났어. 일로와. 어, 놀고 있어. 한 시간 만에 충분히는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지각할 것 같긴 하거든요. 지각을 하더라도 숙제를 끝내고요. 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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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가, 갖고 가. 철식이 평상복 중에 약간 교복 느낌 나는 그런 걸로 좀 바꿔볼까요? 입혀줄까? 어, 이런 게 있었나요? 러브데이 학교 파티. 일주일 내내 학생들은 연례 러브데이 학교 파티에 좋아하는 아이를 초대하느라 어수선합니다. 쿠키, 음료, 음악, 꽃과 카드 교환이 있을 겁니다. 어, 특별한 상대 초대하기? 초대했는데 안 오면은 민망하고 혼자 가기도 좀 민망하긴 하지만 그곳에 또 혼자 온 사람이 있지 않을까? 혼자 가보자. 과연? 뭐야, 뭐야? 어, 특별히 누군가를 초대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최고의 파티로 만드는 일에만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그부들이 벽에 기댄 채 혼자 있거나 어색한 농담을 주고받는 동안 철식은 분위기 메이커를 자처했습니다. 오! 누가 모든 참석자에게 꽃을 전해주었을까요? 누가 똥부라마 대회를 시작했을까요? 무슨 말이야? 음, 당연히 철식입니다.
Kihad.
철식이가 거의 메인 엠씨처럼 진행을 했나봐. 오. 남은 의문은 딱 하나뿐입니다. 철식은 샤프롱들을 어떻게 한 걸까요? 근데 샤프롱이 뭐죠? <laughs> 샤프롱이 뭐예요? 이거 찾아봐야 되나? 샤프롱이 뭐야?
Evie. Ooh.
A 플러스 홀리데이 굿. 친구 좀 사귀었니 근데? 잽? 해리스 잽. 근데 청년인데? 에릭, 왓슨 에릭, 팅커 올리브. 어, 근데 은근히 아는 사람 많은데? 휴.
잽 얼굴 궁금하다. 그죠? 이거 봉투 쓰고 있어서. 수수야, 왜 그렇게 우두커니 서있니? 잠시만요. 플레이에서 어? 자율적인 맞는데? 선택심 자율 끄기 그것 때문인가? 좀 자게 두고요. 곧 있으면 한식이 생일이라고 합니다. 생일을 한번 챙겨주죠. 내일 할까? 내일 마침 토요일이니까. 소셜 이벤트를 열어가지고 다른 사람도 초대해서 멋진 생일 파티를 한번 <laughs> 만들어 볼까요? 한번 꾸며볼까요? 파티 이렇게 하면 나오나? 어, 이런 것도 하나 놓고 이거 이거 특수 머신을 하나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여기다 해도 되겠죠? 어, 여기다가 하고 또 뭔가 장식할 수 있는 거? 벽 장식? 이거 할까? <laughs> 근데 뭔가 너무 요란스러운데? 약간 좀 무난한 거 없을까요? 어, 이거 좀 귀엽다. 이거 장식을 어, 이게 뭐야? 왜 안 나아지지? 됐다. 이렇게 창문 장식도 하고요. 평화의 깃발. 뭐 하지? 풍선. 풍선을 합시다. 풍선을 반대하는 풍선? 근데 풍선 색깔이 좀 애매하다. 네, 그냥 이렇게 대충 달아주고 뷔페 테이블 놓을까요? 뷔페. 어, 이렇게 하니까 안 나오네. 럭셔리 파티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좋았어요. 이거를 켜놓아 볼까요? 어, 돈은 안 켜봤는데. 우와! <laughs> 오, 그러면은 거품은 뭐야? 아, 비누방울이구나. 이걸로 하자. 이거를 미리 켜놓겠습니다. 그리고 분수대를 과일 펀치.
Uh-huh. Looks to Sabo Pomta.
한번 맛을 보죠. 오, <laughs> 뭐 어때? 거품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반짝이 말고 색종이 조각 이거 할까? 이것도 뭐 귀엽긴 하네. 오, 질 높은 음료. 고향의 맛이 느껴진대요. <laughs> 무슨 뜻이지?
Luma.
고향? 이곳이 고향인데요.
Dibna.
어, 제가 밥 챙겨줄게요.
All right.
이게 밥을 왜 제가 이런 식으로 챙겨주냐면은 한식이는 아주 배가 고픕니다.
Came
아이를 빼앗기기 전에 먹을 것을 주세요. 거의 뭐 협박하는 거 아닙니까?
Ando.
애 뺏기기 싫으면 빨리 밥을 줘! <laughs> 그 말이야. 근데 여기서 아가를 들고 의자에 놓고 음료를 꺼내고 그 과정이 너무나도 번거롭고 그 사이에 뺏길까봐 무서워서 그냥 저는 빨리 챙겨줍니다. 어쩔 수 없이.
Ooh. Oh.
이 순서로 관리를 하고요. 친구 좀 사귀어와봐. 미래의 결혼 상대를 한번 찾아보자꾸나. 왜 이래? 모험 갈래? 갈래? <laughs> 어, 이거 잘 어울린다. 자, 철식이도 일단은 숙면을 취하고요. 그 다음에 밥을 먹고 숙제를 하겠습니다.
Oh, Gosha.
뭐야, 집사님 왜 여기서 주무세요? 뭐야. <laughs> 어쩔 수 없나?
Ah, <laughs> say she.
알겠어요. 거기서 주무세요. 특이하신 분이네. 여러분, 근데 우리 집에서 노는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테라스이죠. 그래서 고민이 되는 게 이 테라스가 밖에서 보기에는 예쁜데 어, 사실 이 공간에 필요한 거는 지금 화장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제가 화장실로 바꿀게요. 테라스보다는 화장실이 훨씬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음, 이렇게 기둥은 그대로 두고 어, 좋아요. 그러고 창문을 이거를 이렇게 달아주고요. 여기다가 샤워기를 놓겠습니다. 좀 좋은 샤워기. 이걸로 세트로 놔줄까? 이렇게. 백조 세트로 백조 세면대 이렇게 하고요. 어, 벽은 그대로 가져오고 바닥도 가져오고 조명도 가져옵니다. 그 제가 이번에 뭐 지을 때지? 뭐 하여간 다른 거 지을 때 발견한 건데 요거 작은 버전이 생겼더라고요. 지금 이게 되게 크잖아요. 근데 요렇게 작은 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걸 놔주고 문도 복사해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들어온 김에 이제 한식이가 어린이가 되거든요. 이곳을 좀 바꾸겠습니다. 음, 뭐야 이게 왜 철식이 거야. <laughs> 침대를 좀 괜찮은 걸로 놔줄게요. 음, 싱글 중에 괜찮은 거는 코델리아지. 어, 코델리아 놔주고요. 그러고 여기를 하늘, 아, 지금 이거 하늘색인가? 여튼 하늘색으로 바꿔주고 얘도 아마 하늘색이 있을 텐데 없나? 그럼 그냥 하얀색하고 이제를 하늘색, 얘는 못 바꾸죠? 음. 이렇게 해서 어린이한테 필요한 거 인형 하나 놔주고요. 놀이 테이블을 놔줄까? 아니면 바이올린? 대자연 놀이 테이블 이거 놔줄까요? 이거를 하나 놔주겠습니다. 이제를 여기다가 둘게요. 어, 안 되나? 아, 되는구나.
그러고 아가들 그게 필요해요. 그 조명이 있어. 음, 쿨랄라인가? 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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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랄라 조명 맞지 싶은데? 벽에 다는 건데, 어, 쿨랄라 벽등. 이거를 달면 더 이상 이상한 문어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닥을, 바닥도 하늘색 아니면 진한색 놓을까? 하늘색. 그리고 고양이는 그냥 하얀 고양이. 그것도 약간 민트로 바꿔주고요. 좀 많이 허전하거든요, 여기가. 음, 벽에다가 뭔가 장식을 하나 해줄까요? 여기서 아니면은 이것도 예쁘긴 해. 이거를 여기 하나 놓고 장식, 벽 장식. 내가 어린이라면은 어떤 거를 <laughs> 장식하고 싶을까? 음, 벽 장식이 원래 이랬나? <laughs> 액자를 둘까요? 스티커? 아이스크림? 어, 이런 거 할까? 둥실둥실 이런 거 어때요? 좀 아이방 같나요? 둥실둥실에 여기 토끼 대충 이런 거? 음. 그러고 뭔가 좀 더 놀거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비누방울? 비누방울을 하나 놔주고 아니야, 유아가 아니니까. 헉, 세상에 책상이 있어야 되네요. 저는 책상을 좀 그냥 작은 걸로 놔줄게요. 여기다가 의자는 이거. 어, 파란색밖에 없네. 그리고 뭔가 여기도 창문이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할까? 어차피 잘 보이지는 않겠지만 이거 열기구를 이쪽에다가 <laughs> 어, 이렇게 가려지나? 아니지? 아니지 싶은데? 여튼 오케이.